결과의 판단은 본인이 해야 돼요. 잘 되면은 본인 탓, 못 되면 조상 탓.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개그맨 중에 이제 <clears throat> 남희석과 이제 김구라, 뭐 지금 화제거리가 되죠. 서로 뭐 격하고 했다는 그런 부분인데, 우선 뭐 각 개별적인 어떤 사주를 풀어보고 서로의 어떤 왜 싸우는가를 원인도 알고 또 어떻게 하면 합이 될 수 있는가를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이 사주는 이제 임수일주예요. 지지에 이제 이 자체가, 이 화라는 자체가 이제 재가 되죠. 그 다음에 이 진토가 이제 토가 되고, 토는 뭐예요? 관이 되죠. 결과적으로 이 보면은 사주가 이 뒤에 오는 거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덕년과 덕지에서 모든 게 이제 사주가 형성이 돼요. 형성이 되고, 또한 운에서 이제 받쳐준다면은 운에서 이제 받쳐주느냐 안 주느냐, 그거를 이제 우리가 판단하는 게 이제 사주학이에요. 자, 사주학이라는 그 자체가 이제 어떤 결과에 대해서, 결과에 대하여 100%를 맞추기를 원하는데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 주먹이 움직인다 하는 건 알지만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는 그건 본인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어떤 전제 조건에서 우리가 이제 어떤 파출소 앞에서 이제 100m 전방에서 돈을, 현금을 주웠다. 보통 일반인들은 다 이제 파출소 갖다 줘야 되겠다는 것을 알고 있죠. 하지만 현금을 갖고 있을 때는 과연 어떻게 갈등이 생긴단 말이에요.
번뇌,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요. 집으로 갈까 갖다 줄까, 집으로 갈까 갖다 줄까, 그 짧은 시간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생각이 엄청 많이 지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딱 갖다 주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걱정거리가 없어지는데, 만약에 집으로 갔다면은 계속 이제 불안을 느끼는 거죠. 그럼 걱정거리를 달고 산다. 이렇게. 만약에 그것도 이제 이 돈을 갖다 주고 안 주고는 그건 누구 마음? 본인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이라 하는 거는 움직인다, 돈이 생긴다, 직업이 생긴다. 이렇게 이제 할 수는 있어도 그게 합격을 한다, 어떤 내가 가진다, 이런 이 부분은 이제 모든 게 결과는 본인 마음이죠. 그래서 이제 항상 주장하는 게 운칠기삼이라고 그래요. 자, 3이라는 자체는 자기 노력이 있는 거고, 이 운이라는 자체는 주어진 대운에서 이제 문제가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이제 판단은 본인이 해야 된다. 우리가 이제 사주학에서 이제 그 하나의 상담력이 되고, 모든 게 이제 본인이 판단하게끔 우리가 이제 하나의 보조 역할을 해줘야 되고, 결과에 대해서는 결과의 판단은 이제 본인이 해야 돼요. 모든 게 잘 되고 못 되고는 누구 탓? 잘 되면은 본인 탓, 못 되면 조상 탓이라 하는 그 말이 이제 모든 게 남 탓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주를 보면서 막 어떻게 막 100%를 자기 어떤 의지 없이 그냥 그렇다면은 이 안에 운명이라는 게 컴퓨터에 있는 시나리오와 같은 프로그램과 같은 그런 역할이 되니까 그 부분에서는 맞지 않는 어떤 결론이 됩니다. 자, 남희석, 우리가 이 자체가 이제 제살태양격이에요. 제살태양격은 남에게 이용당한다. 또 인정이 많다.
자, 이 자체가 이제 우리가 이 진토도 습토가 되고 해도 이제 차가운 물이 됐고, 물론 여기서 이제 그것도 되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화에 의존하게 돼 있고, 화라는 자체는 재가 되고, 재는 돈과 여자와 음식에 이제 관련돼 있죠. 자, 여자한테 의지하고 돈에 의지하고 음식에 의지하고 이런 어떤 결과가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조후로 따져도 화가 필요한데, 이제 운에서 이제 기축이라는 자체는 자양지금이래가 토도 되고 수도 되고, 또 이 진하고 축하고 이렇게 만남을 해서 금도 됐다가 토도 됐다가 헷갈리는 어떤 부분이 돼 있습니다. 자, 올해 이제 경자가 왔으면은 이 자축수국에다가 자진수국, 해자축 하니까 제살태양격에서 뭐로 변해버렸어요? 비겁태왕으로 변해버려요. 비겁태왕은 친구 돈이 친구 돈, 내 돈이 친구 돈. 항상 친구가 이제 친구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다. 또한 여기에서 이제 이 자가 해묘미의 자가 이제 도화가 되니까 항상 뭐 어떻게 돼요? 도화는 우리가 잘 서면은 좋지만 나쁘게 서면은 오히려 친구 때문에 덕병 또는 뭐 관재구설이 생길 수가 있는 어떤 구설, 이게 생기는 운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운이 좋지 못하죠. 단지 이제 인목이라는 자체가 와줘야 안정이 될 것 같은데, 내년에도 이게 신축 때도 힘들고, 또한 단지 이제 우리가 물을 뺄 수 있는 인목이 와야 되니까 그때가 언제냐 하면 2022년도부터 뭔가 괜찮아진다. 이렇게 되니까 지금 다툼이라는 그 자체가 비급태왕이 되면은 내가 이긴 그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나한테 피해가 오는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오랜 잠잠하게 물이 많아진 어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잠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런 어떤 우리가 논리가 되죠. 항상 조용히 있는 게 좋겠다. 또 이 진해라는 김관살이 있어 가지고 좀 약간 욱하는 성격이 나타난다. 그걸 자제해야 되겠다 하는 거를 여기서 말해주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